자, 일 차 함수와 일 차 방정식의 관계. 우리 이제 연립방정식 했던 거 기억나죠? 연립방정식 하면서 어떤 게 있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었어. 얘를 뭐라고 불렀죠? 이거 미지수가 어,
그 일 차 방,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불렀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y만 한번 이항을 해볼까요? 우변으로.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y인데, 오, 요렇게 되네. 얘는 또 뭐라고 부르더라?
일 차.
일 차 함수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일 차 함수랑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완벽히 똑같진 않아요. 완벽히 똑같진 않은데, 어, 아니지, 완벽히 똑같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라면. 그러니까 우리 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이잖아요. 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어떤 직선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걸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직선의 방정식. 자, x 값의 범위가, x와 y 값의 범위가 수 전체, 수 전체라고 할 때, 자, 얘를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자, 근데 a는 영이 아니고 b가 영이 아닐 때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생겼으면 우리 그래프의 기울기, 기울기 뭐 x절편, y절편, 어, 특히 y절편하고 기울기를 구하기가 힘드니까, 자, 얘를 y는의 모양으로 바꿔줄 거야. 자, 어떻게 바꾸냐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을 y는으로 바꿀 거예요. 자, 그러면 by를 제외한 나머지를 우변으로 이항하고요. 자, 물론 이제 a는 영이 아니고 b가 영이 아니라고 합시다. 아, 또는이구나. 음. 자, 여튼 그 다음에 양변을 b로 나눠주는 거야. Y는 마이너스 b분의 a의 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얘가 기울기.
얘가 y좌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일 차 함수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 얘 그래프. 자, x는 p라는 애가 있어. x는 p. x는 p. 자, 이거 미지수가 하나죠? 미지수가 하나인 일 차 방정식이에요. 자, y는 q라고 합시다. 이것도 미지수가 하나인 일 차 방정식이야. 얘의 그래프를 그리면요. x는 p 같은 경우는 자, p, 영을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이야. 자, 그러니까 p, 영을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얘를 x는 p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y는 q라고 하는 애는 자, 영, q라는 점을 지나요. 영, q라는 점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야. x축에 평행한 직선. 자, 그리고 x는 영이라고 써 있으면 걔는 y축이고요. y는 영이라고 써 있으면 걔는 x축을 나타내요. 자, 그러면 왜 저런 이름이 붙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왜 저런 이름이 붙었는지입니다. 자, 좌표 평면에는 점이 몇 개쯤 있죠? 좌표 평면에는 점이 무수히 많아요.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은데요. 자, 가령 여기 여기 자, 이 점에 x좌표가 이, y좌표가 사라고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자, 좀 잘못 찍었네. 아. 자, 그 다음에 점을 하나 더 찍을게요. 빨간색 점을 찍을게요. 자, 이 점의 x좌표가 이고 y좌표가 이. 자, 점을 하나 더 찍어 볼게요. 자, 여기 x좌표는 이고요. y좌표는 뭐 마이너스 이라고 해볼게요. 하나 더 찍어볼까? x좌표는 이고요. y좌표는 마이너스 사야. 그러면 여기 있는 점들 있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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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의 y좌표는 다 달라요. 근데 x좌표는 전부 다 뭐로 똑같지? 이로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자, 이 직선 위에 수많은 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엄청나게 많은 점들이 있을 텐데 이 점들은 y좌표는 다 달라. y좌표는 다 다른데 x좌표는 다 똑같아. x좌표는 다 이로 똑같기 때문에 얘를 x는 이라는 직선으로 부르는 거예요.
부르는 이유가 여기 있는 점들은 전부 다 x좌표가 똑같으니까. 그럼 그려놓고 보니까 이런 애들은 y축에 평행하더라. x는 뭐라는 애는 y축에 평행한 친구들이에요. y는 뭐를 볼까요, 이번에는? 자, 점을 또 몇 개를 찍어 볼 건데 잘 찍어보자. 옆, 옆, 만족합시다. 자, 여기가 일, 이, 그 다음에 이 점은 이, 이, 이 점은 삼, 이. 좀 더 가면 이 점은 마이너스 이, 이 점은 마이너스 이, 이. 자, 그럼 여기 있는 점들은 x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삼. x좌표는 다 달라. 근데 y좌표는 전부 다 이것도 y좌표가 이고 얘도 이고 얘도 이고 얘도 이고 얘도 이야. 전부 다 y좌표가 이이기 때문에 이 직선, 마찬가지 얘도 이 직선 위에 점들이 무수히 많은데요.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는데 걔네들의 y좌표가 전부 다 이로 동일하기 때문에 이 직선을 y는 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얘를 그려놓고 보니까 x축에 평행한 친구들이야. x축에 평행. You know what I'm saying? 네. 자, 그 다음 우리 연립방정식의 해와 일차 함수의 그래프. 자, 무슨 관계가 있는지 볼게요. 자, 일단 얘를 보기 전에 우리 좌표 평면과 그래프에 대한 이해를 좀 해야 돼요. 자, 아까 좌표 평면에는 점이 몇 개쯤 있다 그랬지? 무수히 많아. 자, 가령 우리 y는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리잖아. y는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우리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야. 아, 저, 저. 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여기 점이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 있는 점들에 x좌표가 있을 거고 y좌표가 있잖아요. 그러면 y좌표가 x좌표의 두 배야. y좌표는 x좌표의 두 배야. 뭐 여기 만약 x좌표가 a였으면 y좌표는 이에이였겠지? 자, 여기 있는 좌표도, 여기 있는 점도 y좌표가 x좌표의 두 배야. 뭐 b라고 하면 이비가 되겠지? 여기 있는 수많은 점들은 y는 이엑스를 만족하는 점들이란 얘기예요. 여기에 그래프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야. 그러면 여기 있는 무수히 많은 점들, 무수히 많은 점들의 y좌표 있죠? y좌표는 x좌표의 부호를 바꿔서 삼을 더한 거랑 같아요. 얘도 이 점도 정확히 무슨 점인지 몰라요. 몇 콤마 몇인지 모르지만, 자, 여기 y좌표는, y좌표는 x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고요. 거기에 삼을 더한 거랑 같아. 여기 있는 무수히 많은 점들은. 그러면 지금 직선이 두 개가 그려졌는데 이 두 개 중에서 교점이 있어. 교점. 이 점은 y는 이엑스를 만족하는 점이야. 그러니까 이 점 하나만큼은 y좌표가 x좌표의 두 배고요. 그러면서도 이 점은 또 얘를 만족시키기 때문에 어, y좌표가 x좌표의 부호를 바꾼 거에 삼을 더한 거랑 같단 말이지. 그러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을 만족시키는 거야. 둘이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야. 둘이 동시에 만족한다. 그게 뭐였지? 연립방정식의 해예요. 해. 연립방정식의 해. 자, 우리 연립방정식 뭐 가장 간단한 거. 자, 이런 거 보면, 자, 만약에 아, 삼, 마이너스 일은 얘는 만족하지만 얘는 만족하지 않죠? 어, 그런데 일, 일이라는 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자, 얘를 그래프로 그리잖아. 그래프로 그리면 교점이 하나 나오는데 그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자, 이 연립방정식이 있어. 걔의 해가 p, q래. 이 p, q라는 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한단 말이지. 어, 그러면 얘를 이제 그 함수 형태로 바꾸고 얘도 함수 형태로 바꿔서 그래프를 그리잖아? 그러면 얘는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기 때문에 교점이 되는 겁니다. 교점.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가 곧 교점의 좌표가 되는 겁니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의 좌표.
그럼 우리 이제 그 일 학년 이 학기 때 여러분들 평면상에서 직선의 위치관계 배웠죠? 평면에서 직선의 위치관계. 공간에서는 뭐 꼬인 위치가 있지만 평면에서 직선의 위치관계는 둘이 한 점에서 만난다가 있고요. 둘이 평행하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둘이 일치한다가 있어. 이렇게 세 개가 있었어요. 기억하나요? 일 학년 이 학기 거. 자, 그래서 이런 관계가 나와요. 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직선이 평행할 수가 있어요. 두 직선이 일치할 수가 있어. 아까 자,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했거든? 그럼 만약에 연립방정식의 해가 한 개야. 그럼 교점이 한 개 있는 거예요. 자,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을 수도 있었죠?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으면 교점이 없어. 근데 직선이 교점이 없다? 둘이 평행한 거야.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수가 있었죠? 그러면 교점이 무수히 많은 거야. 둘이 일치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그때 연립방정식에서 배웠던 내용을 좀 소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나오네요. 좀 이따가. 오케이. 그건 이따 보겠습니다. 자, 백이십팔 쪽 볼게요. 자, 일 차 함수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일 차 함수로 바꿔볼게요. 자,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y만 자, 우변으로 이항을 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y죠? 물론 얘는 이제 좌변으로 옮겨도 돼. 그럼 얘랑 얘랑은 같은 친구야. 우리 이항만 했으니까 바꾼 게 없잖아. 그러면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니까 x가 일만큼 증가하면 y가 이만큼 증가하는 곳에 점 찍어서 그래프 그려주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몇 개를 더 볼게요. 자, 이거 답 쓰지 마세요. 자, 다음 일 차 방정식과 그래프가 같은 일 차 함수의 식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자, 일 번하고 같은 걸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찾아볼게요. 자, 일 번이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는 영에서 이와이를 제외한 나머지를 우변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이와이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양변을 y의 계수인 이로 나눠주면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 번에 대응하는 건 리을 이렇게 되겠죠? 자, 답을 쓰지 마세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해봐야 되니까. 자, 이 번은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인데 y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우변으로 이항을 시켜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그러면 이 번은 얘랑 같은 거죠. 이런 식으로다가 어, 일반형으로 일반형이다. 자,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꼴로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리라, 그리라네요. 우리 그래프 그리는 방법 다 알죠? 바꾸기만 하면 그래프 그리는 건 간단하니까 이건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 자, 그 다음에 음. 자, 일 차 방정식 x는 뭐? x는 뭐? y는 뭐에서? 자, x는 뭐라고 돼 있으면 쟤는 어느 축에 평행하다? 얘는 y축에 평행. 자, 얘는 x축에 평행한 거야. 평행. 자, 그래서 몇 개만 볼게요. 아, 자, 여기 별표 하나 쳐놓으세요. x는 영이라는 직선은 y축이고요. y는 영이라는 직선은 x축입니다. 음. 어, 자, 요거 그려볼 테니까 눈으로 한번 보세요. 답을 써놓지 말고요. 자, x는 사래요. x는 사. 얘는 어느 축에 평행할까요? x는이면 y축에 평행할 거야. x가 사니까 사 콤마 영을 지날 거야. 그러니까 사 콤마 영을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얘가 x는 사가 될 겁니다. Y는 마이너스 이라면 y는 이라고 돼 있죠? y는 얘는 무슨 축에 평행할까요? x축에 평행할 겁니다. x축에 평행하고 영, 마이너스 이를 지날 거야. y가 마이너스 이라니까 얘를 지나고요. x축에 평행한 이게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자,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영. 이거 자, 육을 이항한 다음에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이죠? 얘는 무슨 축에 평행하죠? y축에 평행하고요. x가 마이너스 이라니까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날 겁니다. 얘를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이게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육 이항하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y는 삼이 되네요. 얘는 x축에 평행하고요. y가 삼이니까 영, 삼을 지나게 됩니다. 영, 삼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이게 y는 삼이라는 직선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자, 점 이, 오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래. x축에 평행한 직선이면 y는 무엇이니? x는 무엇이니? Y는 무엇이죠? 그러면 얘는 y는 뭔데? 얘가 이, 오를 지나니까 y좌표를 따와서 y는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나요? 자, y축에 평행한 직선이면 x는 뭐라고 할 수 있죠? x는 뭐? 얘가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났는데 x좌표가 일인 점을 지나니까 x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x축의 수직이다 라는 말은 어느 축과 평행하다라는 걸까요? x축의 수직이다는 y축과 평행하다라는 얘기지. 자, x축의 수, y축의 수직이라는 건 x축에 평행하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 쪽. 자, 그래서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자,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의 좌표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의 좌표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음. 자, 얘네들을 그래프로 그린 게 이건가 봐. 그럼 나는 함수식도 잘 모르겠어. 근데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래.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와 같다고요?
정답.
교점의 좌표와 같아요. 자, 지금 교점이 여기죠? 영 이니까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영, y는 이. 이렇게 되겠죠. 교점이 곧 연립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오른쪽 그림은 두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이다. 자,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 자, 여기네요, 여기. 여기. 교점의 좌표를 알고 있죠? 그러면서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얘의 해를 구하래. 그러면 이거 우리 뭐 가감법이든 대입법이든 할 필요가 없어. 왜? 이미 교점이 나와 있다는 건 교점이 곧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니까. 자, 그 다음, 음. 우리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 판단하는 거 기억하나요? 자, 여기 박스 치고 별표. 아주 중요해. 중요. 중요. 자, 에이엑스, 비와이, 씨는 영과 에이 엑스, 비와이, 씨는 영이 해의 개수는 이 계수들에 의해서 판단을 할 수 있는데요. 에이 분의 에이와 비 분의 비가 다르면요, 해가 한 개예요. 자, 해가 한 개다라는 건 이거, 자, 씁시다. 다른 말로 기울기가 다르다요. 다르다. 자, 그 다음에 에이 분의 에이와 비 분의 비가 같다. 자, 여기까지 오면 기울기는 같다야. 기울기 같다인데 여기 같지 않다가 있죠? 쟤는 y절편이 다르다예요. 자, 셋 다 같으면 기울기와 y절편이 모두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더 어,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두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다음 좌표 평면 위에 그리래요. 일단 하나 그려볼까요? x 플러스 이와이는 사. 우리 절편 가지고 구하는 게 제일 편하니까. 자, x에 영 대입합시다. x에 영 대입하면 이와이는 사니까 y가 이네요.
얘는 영, 이라는 점 하나 지나고요. 그 다음에 y에 영 대입해 봅시다. y에 영 대입하면 x는 사. 얘는 사, 영이라는 점을 지나요. 자, x절편이 사고 y절편이 이인 요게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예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와이는 삼에서 자, x에 영을 대입할까요? 이와이는 삼이니까 y가 이분의 삼, 영, 이분의 삼이라는 점을 지나겠네요. 자, 그 다음에 y 대신에 영을 대입할게요. 그러면 x는 삼. 자, 삼, 영이라는 점을 지날 거예요. 삼, 영. 그럼 삼, 영이 여기고요. 영, 이분의 삼이 여기고 둘을 쭉 이어볼게요. 자, 그래프가 좀 안 예쁜데 둘은 무슨 관계죠? 평행하다죠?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가 있을까 없을까? 자, 평행하면 교점이 없어요. 교점이 없으면 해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풀어오세요.